어버이날, 스승의 날, 부부의 날, 마음을 표현하는 건 참 좋은 일이지만 왜 매년 5월만 되면 제 통장은 파김치가 되는 걸까요? 신용카드는 쉴 틈 없이 돌아가고 마이너스 통장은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이러다 보니 가정의 달이 아니라 빚의 달이 되어버린 듯합니다. 이상하게 통장은 텅 비어 있고 다음 달이 두렵습니다. 사실 이 시기야말로 내 돈 관리 실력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시금석입니다. 63세 주부 김영자 씨는 지난 1년간 하루하루를 꽤 알뜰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합니다. 마트에서 가격표 비교는 기본이고 커피도 하루 한 잔으로 줄였습니다. 그런데 5월이 되자 갑자기 통장에 구멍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버이날 양가 부모님 용돈 40만 원, 손주 어린이날 선물 20만 원, 부부의 날 외식비 10만 원, 조카 결혼식 축의금까지 더해지면서 한 달 사이에 100만 원이 훌쩍 빠져나가 버린 겁니다. 한숨만 늘고 다음 달 카드값 걱정에 마음이 무거워졌죠. 이쯤 되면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도대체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평소에 절약도 하고 불필요한 소비도 줄였는데 왜 이렇게 갑작스러운 지출 앞에서는 늘 무력할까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한 가지, 돈 관리는 고정비 절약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진짜 차이는 비정기 지출을 어떻게 다루느냐에서 갈립니다. 흔히 우리는 고정 지출만 신경 씁니다. 월세, 식비, 통신비, 교통비처럼 매달 나가는 돈들만 줄이면 돈이 모일 거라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지갑을 털어가는 건 예고 없이 찾아오는 5월 같은 계절 지출입니다. 마음을 쓰는 만큼 통장도 쓰이게 되는 달. 문제는 그게 준비되지 않았을 때 우리 일상이 흔들린다는 데 있습니다. 가정의 달인 5월 한 달 동안 평균 가구당 지출이 평소 대비 1.6배에서 2배 이상 늘어난다고 합니다. 특히 50대 이상 세대는 가족을 챙겨야 할 책임이 많아 지출 압박이 가장 큰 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식사, 선물, 기념일, 모임 비용, 이 모든 걸 카드를 돌려가며 감당하다 보면 한 달이 끝나기도 전에 숨이 턱 막히게 되죠. 그런데 같은 나이 또래라도 그 부담에서 한 걸음 물러나 오히려 5월을 즐겁게 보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66세 이정희 씨 부부는 작년부터 4개의 통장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월급 통장, 생활비 통장, 계절 지출 통장, 그리고 예비비 통장. 이중 계절 지출 통장에는 매달 자동이체로 50만 원을 따로 모았습니다. 그 결과 올해 5월에도 이 통장에서 돈을 꺼내 양가 부모님 용돈, 외식비, 조촐한 여행비까지 전부 스트레스 없이 처리할 수 있었죠. 이정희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쓴 건 똑같은데 마음이 너무 편했어요. 쓸 돈을 정해두고 쓰니까 아깝지 않았고 죄책감도 없었어요. 무엇보다 내가 준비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스스로가 자랑스러웠죠.
준비된 사람만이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습관의 문제이자 기준의 문제입니다. 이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편이신가요? 늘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5월의 지출 앞에서 당황하고 카드값에 흔들리며 내가 돈을 왜 이렇게 못 모으지? 라며 자책하십니까? 아니면 그럴 줄 알고 미리 준비해뒀지라며 계절 지출 통장에서 꺼내 쓸 만큼 돈을 미리 설계하신 분이신가요? 오늘 이 시간 그 차이를 만드는 아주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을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정비도 줄이고 절약도 잘하는데 왜 돈이 안 모이지? 그 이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가 비정기 지출을 너무 가볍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정기 지출은 한 달에 한 번씩 나가는 고정비처럼 규칙적이지도 않고 당장 눈에 띄는 지출도 아닙니다. 하지만 가끔씩 몰아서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를 더 크게 흔듭니다. 한 예로 5월이 그렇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부부의 날, 그리고 잊고 있던 지인의 결혼식까지 지출을 줄이고 싶어도 마음이 걸리죠. 안 챙기자니 미안하고 챙기자니 돈이 아깝고 결국에는 카드 한도만큼 쓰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소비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6월에는 여름휴가 예매, 8월에는 자녀 방학 비용, 9월에는 추석, 12월에는 연말 모임과 선물, 해마다 반복되는 계절성 지출이 사실은 가장 큰 재정의 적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비정기 지출은 성격이 독특합니다. 기념일이나 명절처럼 감정이 실리는 소비이기 때문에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그래도 어버이날인데 이 정도는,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예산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히 넘기게 만들죠. 게다가 이런 소비는 대부분 갑작스럽게 결정됩니다. 누가 이번 주말에 다 같이 밥 한번 먹자 하면 지갑 사정은 상관없이 참석하게 되고 마음은 따뜻하지만 통장은 차가워집니다. 비정기 지출의 가장 무서운 점은 우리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반드시 빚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엔 눈치채지 못합니다. 다음 달에 줄이면 되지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다음 달에도 다른 일이 생기고 그 다음 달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불어난 카드값 후회라는 공식이 한 해를 계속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통장은 항상 바닥이고 비상금은커녕 고정비마저 겨우겨우 납부하게 되죠. 돈이 없어서 못 쓰는 게 아니라 미리 계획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부족한 겁니다. 그리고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더 심각해집니다. 50대 이후는 자녀 교육비도 마무리되고 소비도 줄어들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론 그렇지 않습니다. 돌아보면 챙겨야 할 가족, 모임, 건강비, 경조사비는 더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50대에서 60대 가구의 비정기 지출 중 가장 큰 항목이 가족 행사비라고 합니다. 기억에 의존해 소비하면 결국 늘 더 쓰게 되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내 노후 자산을 깎아먹습니다. 이쯤에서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최근 1년 동안 비정기 지출을 얼마쯤 쓰셨는지 혹시 파악하고 계신가요? 만약 정확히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답하셨다면 당신의 통장은 매달 불안정한 지출에 노출된 상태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닥칠 때마다 늘 불안하고 늘 부족한 느낌이 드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비정기 지출은 예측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반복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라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난 1년간의 비정기 지출 내역을 돌아보고 그 금액을 12달로 나누어 계절 지출 예산으로 준비하는 것. 이게 바로 5월의 혼란을 줄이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절 지출 예산은 도대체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처음 들으면 왠지 엑셀 파일부터 열어야 할 것 같고 복잡한 가계부를 작성해야 할 것 같아서 머뭇거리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로 이 예산을 세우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리가 지난 12개월, 1년 동안 어떤 특별한 날들에 어떤 돈을 썼는지만 하나하나 떠올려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60대 주부 이현숙 씨는 작년에 딸아이의 결혼을 치르느라 식장 비용과 버스대절비, 식비 등으로만 500만 원 넘게 썼습니다. 그 외에도 매년 돌아오는 어버이날 용돈 20만 원, 설과 추석 명절비 100만 원, 여름휴가 150만 원, 자동차 보험료 100만 원, 겨울 외투와 방한용품 구입에 50만 원, 그리고 생일 조카 결혼식 동창회 같은 잡다한 모임까지 합치면 총 지출이 무려 900만 원이 넘었습니다. 본인은 절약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일들이 모이면 순식간에 1년 예산이 날아가는 거죠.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돈을 못 모은 게 아니라 쓸 돈을 미리 빼놓지 않아서 항상 불안했던 거구나. 이렇게 지난 1년의 지출을 종이 한 장에 정리해 보세요. 특별히 썼던 돈들만 모아보면 됩니다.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떠오르는 예외적 소비만 적어도 충분한 자료가 됩니다. 이 금액을 모두 합쳐보세요. 만약 연간 540만 원이 나왔다면 이걸 12달로 나누면 한 달에 약 45만 원입니다. 이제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그 45만 원을 따로 떼어 계절 지출 통장에 넣는 거죠. 이 통장은 평소에는 손대지 않고 명절, 휴가, 기념일, 이벤트가 있을 때만 꺼내 쓰는 전용 통장입니다. 놀라운 건 이 작은 습관 하나가 5월, 8월, 12월 같은 지출 많은 달에 당황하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어버이날에 선물 어떻게 해? 가 아니라 그 돈 따로 준비해놨어라는 안정감으로 바뀌는 거죠. 이 계절 지출 통장은 단순한 비축금이 아닙니다. 마음의 안정을 주는 장치이자 불안 없이 사람들과 관계를 이어갈 수 있게 하는 심리적 장치입니다. 이 시스템을 쓰기 전까지는 지출이 있을 때마다 눈치 보기가 일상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이번엔 그냥 전화만 드리면 안 될까? 남편에게 이번 여름엔 여행 말고 가까운 공원 가자. 이런 말들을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죠. 하지만 통장에서 준비된 돈을 꺼낼 수 있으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계좌를 새로 하나 만들어 보세요. 이름을 계절 지출이라고 저장해 두고 앞으로 12달 동안 매달 고정 금액을 이체하는 겁니다. 자동이체로 설정해 두면 잊어버릴 일도 없습니다. 이제 이 통장은 나의 가계의 저수지가 되는 겁니다. 평소에는 물을 고이게 하고 필요할 땐 꺼내 쓰는 안정적 소비의 원천이죠. 많은 분들이 처음엔 이렇게 말합니다. 매달 4, 50만 원을 따로 떼면 당장 생활이 빠듯해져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걸 안 해서 매번 급할 때마다 마이너스 통장을 쓰고 카드값에 시달리고 결국 통장 잔고가 바닥을 보게 되는 건 더 고통스럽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준비는 우리가 나이를 더 먹기 전에 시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중에 연금밖에 없는 상태에서 계절 지출까지 쏟아지면 그땐 더 버겁습니다. 계절 지출 예산은 단순한 돈 관리 기법이 아닙니다. 내 삶의 리듬을 지키기 위한 보호막입니다. 미리 준비된 사람은 돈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신뢰받고 스스로에게도 자랑스러운 사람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제 계절 지출 예산이 왜 필요한지, 어떻게 설정하는지 감이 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계산한 연간 지출 금액이 지금 나의 월평균 소득보다 크다면 이건 분명히 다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은 쉬워도 현실은 달라요. 챙겨야 할 가족도 많고 부모님도 모셔야 하고 자식들 뒷바라지도 해야 하는데.
예산이 모자라는 건 당연하죠. 맞는 말씀입니다. 현실은 숫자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삶은 혼자만 잘 사는 삶이 아니라 함께 살아야 하는 삶입니다. 부모님 병원비, 자녀 결혼자금, 손주 용돈까지 우리는 늘 누군가를 챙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가계부를 써도 지출은 늘 수입보다 한 걸음 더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든 현실이라 해도 우리 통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적자가 쌓이면 결국 마이너스 통장을 꺼내게 되고 그 다음엔 카드 할부, 신용대출, 그리고 늘 반복되는 지출 후 자책의 늪에 빠지게 되죠. 그렇다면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두 가지 방향뿐입니다. 비정기 지출을 줄이든지 정기 지출을 줄이든지 그 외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월평균 소득이 380만 원인데 계절 지출을 포함한 연간 예산이 500만 원이 나온다면 120만 원이 이미 적자 상태인 겁니다. 이걸 그냥 두고 넘긴다면 당연히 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이번 달엔 카드 돌리고 다음 달에 줄이지 뭐라는 안일한 태도가 결국 우리 노후를 위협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디서부터 줄여야 할까요? 먼저 점검할 것은 정기 지출, 즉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고정비입니다. 한번 냉정하게 들여다보세요. 휴대폰 요금은 어떤가요? 가족 전체가 고가 요금제를 쓰고 있다면 알뜰폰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5만 원에서 10만 원이 줄어듭니다. TV, 음악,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는 어떨까요? OTT 구독만 3, 4개가 중복되어 있는 가정도 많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안 보는데 그냥 해지하기 귀찮아서 두는 경우도 많죠. 보험료는 더더욱 중요한 항목입니다. 보장 내용이 겹치는 보험, 불필요한 특약이 붙은 보험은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60대 이상 시청자라면 실비보험 재가입 요건도 체크해 보셔야 할 시기입니다. 차량 유지비도 생각보다 큽니다. 기름값, 보험료, 정기검사, 주차비, 세차비, 운행 빈도에 비해 지출이 너무 많다면 세컨카 정리도 고려할 만한 전략입니다. 이렇게 정기 지출을 조정하면 의외로 큰 여유 자금이 생깁니다. OTT만 줄여도 2만 원, 알뜰폰 바꾸니 5만 원, 보험 정리하니 한 달에 10만 원 줄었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돈이 바로 계절 지출 예산의 재원이 되는 겁니다. 매년 반복되는 지출을 마이너스 통장이 아닌 정기 지출 감축분으로 해결한다면 그 순간부터 돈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관리 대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기 지출을 다 줄였는데도 여전히 예산이 모자란다면 이번엔 비정기 지출 쪽을 줄여야 합니다. 올해 여름휴가는 2박 3일 대신 1박 2일로, 명절 선물은 고급 세트 대신 직접 만든 작은 정성으로 무너지는 예산을 유지하는 것이 진짜 절약이고 진짜 배려입니다. 지키기 위한 예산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기 위한 균형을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지금 필요한 경제 마인드입니다. 가끔은 이런 선택도 필요합니다. 가족 행사 참석 대신 마음을 담은 전화 한 통, 고급 선물 대신 손편지 한 장, 작은 실천이 큰 지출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구조조정을 마쳤다면 이제는 중요한 마지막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그 재정 계획을 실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행동 습관, 즉 자동이체 시스템과 송금 루틴입니다. 계절 지출 예산까지 계산하고 수입과 지출의 균형까지 맞췄다면 이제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바로 실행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멈춥니다. 표를 만들고 금액을 정리하고 마음까지 다잡았지만 결국 통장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왜일까요? 그건 우리가 계획은 했지만 그 계획을 습관으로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돈 관리는 결국 습관의 싸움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예산표를 만들어도 그게 계좌에서 실제로 움직이지 않으면 모든 건 그저 좋은 생각, 좋은 결심에 그치고 맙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할 일은 매우 간단하지만 가장 중요한 실천입니다. 바로 송금 습관화입니다. 매달 월급날 정해놓은 금액을 자동이체로 계절 지출 통장에 옮기는 것. 이 단 한 가지 실천이 여러분의 1년을 그리고 노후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연간 540만 원의 계절 지출이 예상된다면 한 달에 45만 원씩 자동이체 설정을 해두는 겁니다. 그렇게 매달 모인 돈은 명절이 오든 부모님 생신이 있든 여행을 가게 되든 갑작스러운 경조사가 생기든 당황하지 않고 준비된 통장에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행동하는 예산입니다. 가장 확실하고 가장 단단한 돈 걱정을 줄이는 방법이기도 하죠. 많은 분들이 자동이체를 귀찮은 일로 여깁니다. 그냥 생각날 때 보내면 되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생각은 나도 송금은 빠집니다. 이제는 사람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움직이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습관을 의지에 맡기면 실패 확률이 높지만 시스템에 맡기면 그 확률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여기서 시스템의 핵심은 바로 4개의 통장 분리 전략입니다. 월급 통장, 모든 수입이 들어오는 주 통장입니다. 여기서는 수입을 받고 자동 분배하는 역할만 맡습니다. 한마디로 중앙관제실이죠. 소비 통장, 한 달 생활비 전용 계좌입니다. 식비, 교통비, 공과금, 통신비, 문화생활비 등 매달 고정적으로 반복되는 지출을 이 통장에서만 처리합니다. 이 계좌에만 체크카드를 연결해 두면 자연스럽게 소비 패턴이 조절됩니다. 계절 지출 통장, 바로 지금 우리가 말하는 핵심 계좌입니다. 명절비, 여행비, 보험료, 기념일 선물비 등 일시적으로 목돈이 나가는 비정기 지출 전용 통장입니다. 이 통장에 들어가는 돈은 소비가 아닙니다. 미리 저장한 배려이자 당황하지 않기 위한 준비금입니다. 예비 통장 저수지 통장, 말 그대로 예상치 못한 상황을 대비하는 긴급 자금 저장소입니다. 월급이 줄거나 갑자기 병원비가 생기거나 일시적 소득 공백이 생길 때를 위해 마련해두는 안정성의 최후 보루입니다. 이 4개의 통장을 활용하면 돈의 흐름이 눈에 보입니다. 수입은 흐트러지지 않고 지출은 용도별로 구분되며 저축은 자동화되고 비상 상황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50, 60대 이상 시청자에게 이 시스템은 더더욱 중요한 재정의 기둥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는 불규칙한 소득과 예측하기 어려운 지출이 동시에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돈의 흐름을 가시화하는 구조입니다. 통장이 하나일 때는 어떤 돈이 남은 돈이고 어떤 돈이 써야 할 돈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 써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통장이 나뉘면 이 돈은 안 써야 할 돈이라는 인식이 생깁니다. 그 인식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바로 재정의 기둥이 됩니다. 사는 게 바빠서 돈 관리는 나중에 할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돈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관리하지 않으면 돈은 늘 예고 없이 흘러가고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며 헐떡이게 됩니다. 특히 5월처럼 지출이 몰리는 시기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계절 지출 예산과 4개의 통장 시스템은 단순히 돈을 아끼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을 내 뜻대로 설계하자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내가 만든 시스템 속에서 내가 주도권을 잡고 사는 인생을 준비하자는 제안입니다. 당황하지 않고 꺼내 쓸 수 있는 돈, 누구에게 빌리지 않아도 되고 카드를 돌리지 않아도 되는 돈, 그게 바로 준비된 통장에서 나오는 예산입니다. 어버이날이 다가올 때 어떡하지? 이번 달 너무 빠듯한데라는 걱정이 아니라 준비한 계절 지출 통장에서 꺼내드리면 되지라는 여유가 생긴다면 그 자체로 인생은 훨씬 덜 불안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주 부자가 되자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은 거창한 재테크도 아닙니다. 그저 한 달에 몇만 원씩 내 삶을 위해, 내 사람들을 위해 미리 준비하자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내 삶의 CEO가 될 수 있습니다. 돈 앞에서 작아지지 않고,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않으며, 돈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삶. 그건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계절 지출 통장 하나 만들어 보는 것부터 매달 월급날 5만 원, 10만 원씩 자동이체로 넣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1년 후 내년 5월에 이 계좌에 돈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번 어버이날 마음 편히 선물을 준비할 수 있었구나 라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돈은 감정을 담는 그릇입니다. 무조건 많은 돈이 있어야 감동을 주는 게 아니라 준비된 돈이기에 감정이 진심으로 전해지는 겁니다. 어머니가 무릎이 아프시다면 현금 20만 원보다 관절 영양제 하나가 더 기억에 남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임영웅을 좋아하신다면 커다란 꽃바구니보다 콘서트 굿즈가 훨씬 큰 미소를 남길 수 있죠. 돈은 사랑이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있어야 사랑을 지키는 방식도 더 정성스럽고 더 구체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늘 당황하며 소비할 것인지, 미리 준비하며 설계할 것인지, 매년 반복되는 5월의 지출 앞에서 이번 달은 또 마이너스야 라며 고개 숙일 것인지, 계획대로 잘 쓰고 있군 하며 웃을 것인지, 그 차이는 거창한 수입의 차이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평범한 사람도 정기적인 수입이 없어도 통장을 나누고 돈을 목적에 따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리듬은 놀랍도록 안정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는 순간 통장 하나 만들어 보세요. 혹은 기존 통장의 이름을 계절 지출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그 통장에 돈을 넣어 보세요. 적어도 다음 5월에는 나는 준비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칭찬할 수 있을 겁니다. 지혜는 먼 데 있지 않습니다. 어제보다 오늘을 더 잘 살기 위한 아주 작은 실천 속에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지혜로운 삶을 위한 실천을 멈추지 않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